아니 검사님께서 특별히 좀 유의 깊게 보는 사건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저는 이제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아이들과 관련된 사건들에 조금 더 마음이 쓰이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
그리고 이제 상주 지역은 작은 지역이고 시골 지역이다 보니까 작은 학교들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은 도시 지역만큼 이렇게 촘촘한 관리를 못 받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음. 음.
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이 범죄 피해자가 되지 않나, 아니면 또 어떤 범죄에 연루되지 않나, 그런 사건들을 유심히 보고 마음을 좀 쓰고 있는데요. 제가 했었던 사건 중에 좀 마음 아팠던 사건은 집에서 이제 엄마한테 많이 맞고 가정폭력이 있었던 거예요.
뭡니까? 네.
그래서 이제 집에서 못 견디고 가출을 했는데 어디 갈 데가 없어서 평소에 이제 믿고 따르던 엄마 지인이 있어요.
음.
엄마 삼촌이라고 부르던. 이제 도움을 요청했더니 이분이 이제 그래 너 이제 지낼 곳을 마련해 줄게라고 하고는 다시 이제 그 아이에게 어떤 가해를 하는 그래서
아.
아, 이
이 아이는 진짜 가정에서 너무 힘들어서 이제 나와서 다른 자기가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했던
도움을
또
건데
청했는데.
거기서 피해를 입은.
오히려 또 그 상황을 이용해서 피해를 입고, 그래서 마음 아팠던 것이 그 아이가 이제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 사건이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.
아, 가슴 아프다.
혹시 그 검사님은 왜 검사가 좀 되셨는지 여쭤봐도 됩니까?
저는요, 막 어릴 때부터 검사가 돼야 되겠다 이런 꿈을 꾸지는 않았고요.
아, 그러세요?
<laughs> 제가 이제 법 공부를 하고 사법시험 합격하고 하면서도 그때까지도 저는 검사는 되게 권력 집단, 권력욕이 강하고 강압수사하고 뭐 그런 집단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어. 어.
그래서 그런 일은 나는 하지 말아야지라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사법연수원 다닐 때 실무 수습을 나가거든요.
어.
그때 제가 조사했었던 사건들은 뭐 폐지 수집하시는 할아버지가 물건을 어디 가지고 갔는데 그게 사실은 주인이 있었던 물건인 거예요.
네.
그러면
그러니까 모르고 잘못 가져가신 거예요.
어.
절도 피의자가 되신 거죠.
네네.
그래서 뭐 그런 사건들을 조사를 하면서 아, 검사라는 것이 이렇게 TV에 나오는 것처럼 막 뭐 정치인, 뭐 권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만 수사하는 일이 아니고 이런 분들 만나는 일이기도 하구나라는 거를 그때 알았어요.
어. 어. 음.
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변호사는 그러니까 나를 선임하러 온 사람만, 나에게 의뢰하러 온 사람만 만날 수 있고, 판사는 또 이제 기소가 된 사람만 법정이라는 공간에서 만나는 거니까요.
어. 만날 수 있고.
근데 검사는 이렇게 이런 분들 저런 분들 다 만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일이라면 나도 좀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검사가 한번 되어보기로 <laughs> 마음을 먹었어요.
어. 음.
제가 이제 검사 될 때 되게 간당간당하게 됐어요.
예.
그 커트라인에 이제 간당간당 걸쳐서 초조하게 지내고 있었는데 전화가 왔는데 법복 만드는 곳입니다. 이렇게 전화가
예.
오.
사이즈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.
야.
어머나. 합격 통지 전에 법복 그 회사에서 전화가 와야 되는구나.
그렇죠.
법복을 제작하는 곳에서.
훌륭하네.
네네네.
그거는 개인 사비로 삽니까? 아니면 나라에서?
법복이요.
네.
나라에서 주는데요.
네네.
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딱 한 벌 줍니다. 그러니까 아까 보신 그 법복은 지금 이제 18년 된.
와.
<laughs>
법복은 저거 직접 세탁합니까? 어떡합니까?
세탁을 잘 안 하고요.
네.
<laughs> 저희가 이제 공판검사로 일하는 시즌이 끝날 때 정도 이제 한번 하는데 이제 세탁소에서도 약간 의아해하죠.
끝나면.
이게 도대체 무슨 옷이냐. 그래서 뭐 어떤 분은 이건 어디 성가대 옷이에요? 뭐 이렇게 <laughs> 물어보기도 하고.
<laughs> 아 근데 약간 언뜻 보면은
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네.
예, 있어요.
네. 네, 네.
검사님께 또 빼놓을 수 없는 물건이 이게 이제 이 보자기.
네네.
아니 근데 이게 좀 가끔 보면 드라마에서도 그렇고 이 보자기에 이걸 꼭 싸갖고 다니시대요?
네. 네, 저희가 이제 공판 갈 때요.
예.
재판 갈 때 기록들을 검찰청에 있는 기록, 증거 기록을 가지고 가야 돼요. 법원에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 법정에 가야 되는 기록들을 이렇게
예.
아.
분류를 해서 이제 아침에 큰 수레로 옮기거든요.
아.
그러면 저희가 이제 검사들이 그날 써야 될 기록들을 모아서 이렇게 보자기에 싸 놓으면 이제 옮겨주시는 거죠.
어.
근데 이게 보자기가 무슨 공식적인 사무용품이 아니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막 저희들이 막 개별적으로 마련하고 이래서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.
그렇죠.
그러다 보면 검사마다 약간 선호하는 색깔들이 있어요.
아. 검사님은 어떤 색깔을 선호하세요?
저는 파랑을 선호했었는데요.
아.
뭐 어떤 친구는 이제 선고가 있는 날은 빨강이다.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제 승리의 레드 뭐 이렇게 해서 <laughs> 그리고 이제 또 이거 금색 좋아하시는 분들 좀 있어요.
어.
금색 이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여기서라도 어떻게 추구해 보려고.
어. 격조 있는 공판을 위한 고급스러운 분위기에.
네. <laughs> 네, 네, 네. 보자기를 이제 아침에 쌀 때 이제 이게 오늘의 양식이에요. <laughs> 오늘의 양식을 재판에서 이제 증거 채택이 다 되면 그거를 이제 법원에 내고 와요. 잘 다 끝났으면 돌아올 때 이제 빈 보자기로 오죠. 그런데 재판이 잘 안 풀려서 이 증거 채택이 다 안 되면 다시 싸들고 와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이거 다 오늘 다 팔고 와야지 <laughs> 이렇게 생각하고요.